9회 대종상 영화제 우리 임원진들과 우리 홍보대사 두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뭐 일반 하객은 아니니까요. 우리 뭐 사무국 직원들이라도, 왜냐하면 우리 기자분들 좀 찍으셔야 되고 또 대종상 영화제에 대한 애정이 커서 이 두 분께 다시 한번 고마움을 전하겠습니다. 이미 함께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배우 주상욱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상욱님 나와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잘생기셨습니다. 네, 남자인 제가 보더라도 네, 반할 정도로 아, 활짝 웃으시네요. 네, 오늘따라 양복도 멋져 보이시고요. 네, 여성 홍보대사입니다. 참 이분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팬이었는데 우리 인기 배우 박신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신혜님. 네, 이왕이면 좀 활짝 웃어주시면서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왼쪽에 한번 봐주시고요.
우리 한국 영화는 이제 세계 속의 영화가 됐습니다. 여러분이 아다시피 김기덕 감독의 작품이 베니스 영화제 65회에 그랑프리를 탔고, 저희 한국 영화가 출발을 50년대 말에 마부라는 강대진 감독의 마부라는 영화가 50회에 은곰상을 탔습니다. 그 기점으로 오늘의 한국영화는 이제 세계 속의 한국영화가 우뚝 섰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마음으로부터 축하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대종상 49회는 이제 반만년 내년이 50년인데 올해는 마치 50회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이제 대종상이 법인화가 됐습니다. 법인화가 된 이유는 그동안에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미약하고 대종상이 영화인 총연합회에서 운영하다 보니 환경적으로 굉장히 미약하고, 그래서 저희가 법인화를 출발하면서 뭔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영화제가 많이 있지만 우리 경쟁 영화제인 한국영화의 역사며 한국 영화를 발전시키는데 기여하는데 가장 중추의 큰 역할을 한 대종상이 이제는 뭔가 달라져야 되겠다. 변화돼야 되겠다. 그래서 법인화를 했습니다. 법인화를 하는 데는 우선 첫째 환경이 좋아지고, 두 번째는 이제 국제 브랜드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틀을 이번 49에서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덕룡 전 의원님 이번에는 저희 49회 집행위원장으로 특별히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카메라를 향해서 좀 웃어주시면 우리 기자분들이 또 방송 관계자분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주상욱님은요, 현재 뭐 해피선데이, 남자의 자격 2와 영화 조선미녀 삼총사 촬영 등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영화배우 우리 주상욱님 주요 작품으로는 영화 강기남, 아내가 결혼했다, 아랑, 방송은 신들의 만찬, 자이언트, 가시나무 등 뭐 여러 작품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고맙다는 인사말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신혜님, 2003년 SBS 천국의 계단으로 데뷔한 배우 박신혜님은요, 이후 뭐 천국의 나무, 궁 S, 미남이시네요, 넌 내게 반했어 등 뭐 굵직굵직한 작품을 통해서 한국을 넘어 이제 한류 스타로 발돋움하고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2010년 개봉에 큰 사랑을 받던 영화 시라노 연애조작단에 이어 현재는 이광경 감독 연출의 기대작 12월 23일에서 유승용, 정진영, 오다수 등 쟁쟁한 연기파 선배들과 함께 또 홍일점 이뤘습니다. 두 분 다시 한번 좀 활짝 웃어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우리 제49회 영화제 대종상 영화제 우리 정인엽 부이사장님께서 먼저 위촉장 전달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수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뭐 기존에는 뭐 남자 배우, 여자 배우 상관없는데 뭐 우리 레이디 퍼스트니까 여자 배우 먼저 할까요? 아니면은 뭐 남자 배우 먼저 할까요? 그러면은 우리 정인엽 부이사장님, 우리 박신혜 씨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이름 박신혜, 귀하를 제49회 대종상 영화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2년 9월 13일 사단법인 대종상 영화제 이사장 신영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왕이면 앞쪽을 바라봐 준 걸, 네, 사진 충분히 찍으시고요. 제가 좋아하면 꼭 남우주연상을 받더라고요. 네. 자, 우리 주상욱님입니다. 이름 주상욱, 귀하를 제49회 대종상 영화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2년 9월 13일 사단법인 대종상 영화제 이사장 신영균 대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선을 맞추면서 이게 왼쪽부터
네, 먼저 왼쪽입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우리 박신혜님은 지금 배지 달 데가 없으니까 배지를 받는 걸로 해서 살짝 들어주고, 네. 역시 이런 재치발랄한 MC 없죠. 네. 의상이 워낙 또 좋은 거기 때문에, 네. 우리 들어주시면은, 네. 우리 직접해서 한번 들어주시고 웃어주시죠. 네, 세 분이 한번 웃어주시면.
예,
우선 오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또 이렇게 아름다운 배우 박신혜 씨하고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영화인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영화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49회 대종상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홍보대사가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제가 5년 만에 이렇게 오빠랑 같이 공식석상에 섰는데 같이 홍보대사 위임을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나이가 어리고 제가 아직 작품 수가 많지는 않지만 앞으로 영화 열심히 배우고 노력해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종상 영화제가 정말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너무나 사실 연기 욕심이 좀 많은 편이라서 이런 역할 저런 역할 굉장히 많은 역할을 앞으로 하고 싶고 또 하게 될 거고, 그리고 지금은 우선 지금 찍고 있는 영화가 잘 돼서 내년 또 50회 대종상에서 또 어떻게 좋은 상을 한번 <laughs> 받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이환경 감독님의 12월 23일이라는 작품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정말 멋지신 선배님들 속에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와는 다른 이미지로 사법연수원생으로서 이제 아버지를 변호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좀 강인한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아서 드라마에서뿐만 아니라 영화에서 더 여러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또 하지원 씨, 강지원 씨, 가인 씨, 고창석 선배님이 같이 조선미녀 삼총사라는 영화를 찍고 있는데, 사실 솔직한 마음은 그래요.
네.
내년에 이제 개봉을 해서 내년 대종상에서 정말 좀 좋은 상을 한번 받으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좀 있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저는 작년 48회에 이어서 49회 대종상 영화제 조직위원장을 맡게 됐는데요. 제가 작년 48회에 기자회견 때 이 공정성 문제, 투명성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름대로는 어떻게 하면 좀 공정할 수 있는가 많이 고민을 했고, 저희 나름대로는 작년 48회 때 정말 공정하게 했다라고 자부를 합니다. 하지만 48회를 지나놓고 저희 나름대로는 공정하게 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인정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공정하고 투명한 것에 또 객관적이고 공개적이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올해 49회 때는 모든 것을 공개를 하고 또 누가 봐도 우리 그 영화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언론이나 일반인들이 봐도 정말로 공정하게 했구나 라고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를 바꿨습니다. 예컨대 저희 그 시청 앞 그 전야제 행사를 예전에는 수의계약으로 했습니다. 그 업체를. 근데 올해는 그 KBS 미디어와 함께 공개 입찰을 해서 정말로 공정하게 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정말로 공정하게 했다라고 자부를 할 수 있고, 또 심사 역시도 올해는 일반 심사위원 전부를 인터넷을 통해서 공모를 하였습니다. 대략 한 200여 명 정도가 참여를 하겠다라고 신청을 했는데, 그분들에 대해서 저희 그 감독협회 등 기타 협회에 의뢰를 해서 한 50여 명을 압축을 해서 했기 때문에 이번에 심사도 굉장히 공개적으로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내년 50회인데요. 내년 50회 때도 영화 대종상 영화제에 관심 계신 분들이 의견을 제시를 해주면 그 부분에 대해서 포용을 하고 누가 봐도 정말로 투명하게 했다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장르는 구분하지 않고요. 지금 제 나이에 맞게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기회가 된다면 액션에도 도전해보고 싶고요.
네.
풋풋한 정말 건축학개론처럼 풋풋한 그런 사랑 이야기도 꼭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이미 한 작품 했기 때문에 잠시 동안은 떨어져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아, 5년 전에
개인적으로 참 반전이 있고 스릴러라든지 그런 좀 장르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뭔가 좀 거대한 반전이 숨어 있는 그런 <laughs> 영화에 출연을 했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또 그 옛날에 추격자의 그 하정우 씨 같은 <laughs> 그런 역할 굉장히 인상 깊게 봤는데 그런 역할도 굉장히 한번 도전해 보고 싶습니다. 항상 좀 다른 역할을 찾아서 하고 싶은 게 저의 작은 바람입니다.
자, 대종상 화이팅! 네. 대종상 화이팅! 먼저 우리 앞쪽을 향해서 한번 웃어주시고요. 네, 우리 앞쪽에서 넉넉히 이제 기자님들 사진 찍었으면 이번엔 이쪽 넉넉히 좀 찍으신 것 같죠? 네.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활짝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선 사실 생각지도 못한 자리에 제가 이렇게 자리에 하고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그리고 또 항상 마음속에 괜찮나?
네네네네네.
예, 항상 마음속에서만 꿈에 그리던 대종상에 이렇게 또 직접적으로 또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다음 대종상에서는 또 이렇게 홍보대사가 아닌 수상자로 꼭 참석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홍보대사로 이렇게 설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아직 많이 부족한데도 부족한 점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이 자리를 주신 것 같아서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고요. 어떻게 보면 축제잖아요. 모든 분들께서 정말 즐겁게 하나 돼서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될 수 있게 열심히 홍보대사로서의 임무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환경 감독님의 작품은요, 류승룡 선배님과 그리고 굉장히 귀여운 소원이라는 친구가 나와요. 아빠와 딸의 정말 아름답고도 사랑스러운 가족 이야기예요. 그래서 억울한 누명을 쓴 아빠가 교도소에서 함께 이제 교도소 식구들과 함께 이제 딸과 함께 지내는 이야기인데요. 그 속에서 정말 감동과 재미와 사랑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기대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요. 열심히 촬영해서 좋은 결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예, 지금 박지환 감독님, 그리고 또 하지원 씨, 강예원 씨, 가인 씨, 고창석 선배님, 그리고 이렇게 해서 조선미녀 삼총사라는 영화를 내년 구정 개봉을 목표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재미있는 영화고, 저도 이제 영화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내년에 개봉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또 큰 관심을 가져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화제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데 사실 남자의 자격 철인 3종 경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네. 아, 이런 거 필요합니다. 빨아들이겠습니다. 네. 중요합니다.
일주일 앞으로 다음 주 일요일 날 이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사실 제가 철인은 아닙니다. 예, 그냥 저는 배우인데 사실 요즘에 좀 태능인 같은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달리겠지만 만에 하나 실패하더라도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꼭 성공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제라고 하면은 뭔가 물론 큰 행사는 맞지만 굉장히 좀 거리감이 좀 느껴집니다. 일반 영화인들이 아닌 경우에는. 근데 이번 영화제 같은 경우는 영화인들뿐만 아니라 그냥 일반 관객들 그리고 영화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이 다 함께 참여해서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그냥 하나의 축제가 됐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또 저도 그렇고 여기 신혜 씨도 그렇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앞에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아까 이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영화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는데 저 역시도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하나 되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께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